이렇게 좋은 소문으로 가득한 우리 계산교회에 올 수 있게 되어서 큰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금요 예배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고 특별히 저 위에 젊은 분들이 함께 계셔서 야, 우리 계산교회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뜨거운 예배, 기도와 찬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막 눈물이 나는 걸 참다 보니까 콧물이 많이 나서 중간중간 흘짝흘짝 거리면 아, 은혜를 많이 받았구나 생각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뒤 3년차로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가장 중요한 목적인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때의 이야기였습니다. 당시 예수님은 복음을 유대인과 이방인이 사는 지역을 골고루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죠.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제자들을 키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셨죠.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추수할 일꾼이라는 정체성을 심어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북한 선교를 위한 은혜의 시간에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각 사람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며 주의 마음을 따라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어떤 때일까요? 어떤 분들은 4차 산업혁명 시대, 초연결 시대라든지 대이동의 시대, 디지털 시대 또는 평안할 틈이 없는 격동의 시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바로 지금이 추수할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절 보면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시기 전에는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일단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하는 히브리인 또는 이스라엘 사람으로 태어났어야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때 태어났으면 그야말로 하나님 백성이 되기 무척 힘들었겠죠. 만약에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니라면 어떻게든 근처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유대인들이 있어서 그분들이 우리에게 긍휼한 마음을 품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들려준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도 있었겠습니다. 물론 이제 출애굽기에 보면 히브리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많은 잡족, 특별히 다른 민족들이 함께 나오기도 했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는 주변의 이방 민족이 함께 들어가서 이후에 레위인을 도와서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은 열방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통로였고 메신저였습니다. 추수할 일꾼이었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애굽으로 돌아가서 바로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손이며 장자라고 했습니다. 이게 장자라는 표현이 매우 중요한데요. 보통 이제 장자란 한 가정의 첫 번째로 태어난 자녀들을 말합니다. 장자가 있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녀가 굳이 한 명이라면 장자라는 말을 쓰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아들이 한 명이면 외아들, 딸이 한 명이면 외동딸이라고 불렀겠죠. 장자, 그렇다면 차자도 있고 삼자도 있겠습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예레미야서 2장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추수죠. 추수 중 첫 열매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소산 중에 첫 열매다 라고 합니다. 추수는 보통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과실의 상태에 따라서 순서대로 추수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과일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복숭아를 좋아합니다. 혹시 복숭아 좋아하는 분 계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몇 분 계시는군요. 여기 이제 과수원이 있고 복숭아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월 초 정도 되면 시장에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크기도 크고 잘생겼죠. 그런데 비쌉니다. 어떤 때는 한 개 10,000원씩 돼요. 감히 못 사 먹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기쁜 마음으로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왜냐하면 한 달만 지나면 7월이 되면 12개, 13개짜리 한 박스에 10,000원, 20,000원이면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추수는 그 다음 본격적인 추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장자라고 하신 이유는, 그리고 첫 열매라고 하신 이유는 이후에 하나님께서 더 많은 백성과 자녀 또 열매들을 거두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추수들이 있을까요? 창세기 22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여러분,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를 셀 수 있겠습니까? 힘들죠. 쉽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추수가 그렇게 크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 말씀은 나중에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볼 때 온전히 성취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셀 수 없다. 이 말은 바로 전에 읽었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 또한 야곱에게는 세상의 먼지만큼 많게 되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 보니까 그 말씀이 과연 그러한 겁니다. 수많은 추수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그 추수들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26절부터 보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다고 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더 이상 혈통적인 추수가 아니라 바로 믿음의 추수로 이 추수 가운데 나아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 복음이 그저 지리적으로는 근동이나 중동, 지금의 이스라엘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끊임없는 헌신과 운동과 이렇게 헌금을 통해서 지구상 195개의 모든 나라에 복음이 선포되고 교회가 생겼습니다. 북한도 그 안에 있지요. 지난 1월 17일 오픈도어 선교회는 기독교 박해 지수인 World Watch List 2024를 발표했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지난 20년간 북한은 가장 기독교 박해가 심한 곳으로 1등을 합니다. 딱 2022년, 딱 하나만 빼놓고 그때 아프가니스탄이 1등을 했습니다. 19년 내내 1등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에는 종교의 자유가 없습니다. 만약 기독교인으로 밝혀진다면 북한 정부와 주민들에게 큰 핍박을 받게 됩니다. 노동 교화소로 끌려가 혹사당하고 고문받고 굶주리게 됩니다. 죽을 때까지요. 또한 북한에서 성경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로 만일 전도하다가 발각이라도 된다면 공개적으로 처형을 당합니다. 이러한 극심한 핍박 속에서도 여러 전문가에 의하면 북한에 여전히 여전히 약 40만 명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가 북한 안에서 신앙의 자유가 생기도록 기도하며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우리 계산교회도 이렇게 헌금과 기도로 함께 동참해 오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한 뿌리를 두고 있는 한국교회가 우리 북한교회를 위해 마땅히 품어야 될 책임이고 사랑이 아닐까 합니다. 이렇게 아픈 소식이 있는 반면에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전 세계 80억의 인구 중에 약 65억 명의 비그리스도인들이 있고 이 안에 약 7천여 개, 7,400여 개의 종족이 있습니다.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종족들입니다. 와, 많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 교회는 500만 개가 넘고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7억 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수를 좀 해보면 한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10명의 그리스도인들을 만나면 됩니다. 또 700개의 교회가 한 개의 미전도 종족을 섬기면 되는 거예요. 한 교회가 종족을 섬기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700교회가 한 종족을 섬긴다면 어떻게 해볼 만하겠죠? 그렇습니다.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는 거예요. 모든 대륙에 모든 나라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 말씀이 거의 완성되고 있는 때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2000년 전에 추수할 때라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이 21세기를 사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라고 했습니다. 추수의 때에 예수님께서 한 말씀 더 하십니다. 이 추수할 때에 누가 필요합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추수할 일꾼이 필요합니다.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예수님은 3년차 사역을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까지 매우 중요한 일을 하십니다. 많이 가르치시고 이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거죠. 성령의 감동으로 누가복음을 써내려갔던 누가는 기본적으로 시간 순서대로 누가복음을 기록했지만 간혹 예수님의 사역을, 예수님의 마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주제별로 말씀을 묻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누가복음 8장, 9장, 10장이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8장을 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이때 12제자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죠. 그리고 9장 1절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12제자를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라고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10장 1절에는 그 후에 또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coughs> 콧물입니다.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방으로 둘씩 앞서 보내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 보면 예수님의 분명하고 의도적인 계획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가셨어요. 본을 보이셨죠. 그 다음에 12제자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다시 70명의 제자가 보이는 거죠. 이렇게 모인 제자들 다시 120명이 되고 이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 제자를 삼고 그 제자가 제자를 삼고 제자가 제자를 삼아 결국 이 조용한 아침의 나라, 영적으로 깊은 잠속에 빠져있던 조선까지 복음이 들어왔으며 이 복음을 받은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 3만 명이 넘는 선교사를 보내는, 그리고 이 귀중한 추수의 일꾼으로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전히 추수할 것이 많기 때문에 추수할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이사야서 6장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하여 이 추수의 때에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손이 부족했을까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우리 인간의 손이 필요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혼자 능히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 기쁨에, 이 생명의 축제에 누구를 참여하기 원하십니까? 누구를 초청하기 원하세요? 바로 주의 백성들, 주의 제자들을 일에 함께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때 이사야는 말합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오직 하나님은 추수할 일꾼들을 부르시며 아멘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 이 놀라운 추수를 하게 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그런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가 그 부르심을 알고 그 자리로 가여 그곳에서 주어진 은사와 재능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과 사람들을 섬기고 무엇보다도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 이 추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나가는 세상은 추수할 때가 된 세상이기도 하지만 마치 험한 세상으로 예수님은 양을 이리 가운데서 보낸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세상이 악하고 이리같이 타락했지만 제자들은 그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 추수할 곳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곳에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야 되겠죠. 세상이 악하다고 멀리 떠나 혼자 산속에 집을 짓고 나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어. 다행이다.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교회 밖에 나가면 무서워서 어떡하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어디나 하나님께서 동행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 함께 하시겠다고, 까먹을까봐 본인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처럼 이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늘 당신의 백성을 부르시고 아멘하고 응답하고 순종하는 사람들 통해 이 구원의 추수를 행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야 됩니다. 우리도 죄인이었지만 이제 의인이 되었죠. 다시 그 죄인들에게 나아가 살아야 됩니다. 비록 그들이 지금은 죄인이지만, 연약하지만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되어 천국 소망 속에서 살게 될 믿음의 가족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그들에게 나아가야 됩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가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의사가 되어야 합니다. 잠깐만요. 죄인들과 함께 한다고요? 그럼 우리도 죄를 짓는 거 아닙니까?
죄를 짓지 않아도 죄를 용인하거나 눈 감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죄인들과 함께 하게 되면 결국 죄를 짓게 될 텐데 그래도 될까요? 빨리 교회로 피신해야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들은 죄인들을 찾아다니며 그들과 함께 먹고 주무시면서도 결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바로 우리가 죄인들과 함께 한다는 것, 그 안에서 추수를 경험한다는 것은 그들과 교제하고 살아가지만 소금과 빛으로 살며 죄를 이겨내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약 그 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말합니다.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단맛, 쓴맛, 신맛, 매운맛, 감칠맛, 많은 맛들이 있지만 짠맛이 빠지면 그야말로 음식이 제대로 맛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면서 세상을 향하여 살아가는 의미와 인생의 맛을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나름대로의 의미와 맛을 찾아가는 거죠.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그렇지만 그렇게 살다가 결국 죽을 때 되면 아, 이 모든 것이 헛되구나 라고 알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만들어주신 그 창조주의 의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저 우연한 계기로 인간이 되고 20세기와 21세기 그 사이 태어나서 한반도, 다행히 북쪽도 아니고 남쪽에서 태어난 걸까요? 그냥 우연히 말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들을, 목적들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목적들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말씀드린 추수할 일꾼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추수할 일꾼입니다. 그러면 추수할 일꾼들로 이제 교회 밖에 나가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간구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추수할 들판은 어디입니까? 바로 이 세상입니다. 우리의 가정이고 우리의 친지고 우리의 지역사회고 우리의 학교고 우리의 직장입니다. 이 21세기에도 예수님은 친히 가시려는 곳도 있습니다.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복음이 한 번도 소개되지 않은 그런 땅, 땅 끝에 있는 전 세계 7,400여 개의 미전도 종족들에게 아마 가실 겁니다.
이곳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가기 원하십니다. 물론 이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떤 민족들은 비행기를 타고 몇 시간이나 가서 다시 차로 갈아타고 몇 시간을 더 가서 이번에는 몇 시간을 걸어야 간신히 만날 수 있는 그런 미전도 종족도 있지만, 또 우리가 문을 열고 나가기만 하면 이미 우리 주변에 많은 미전도 종족들이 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적어도 250만 명의 외국에서 온 이주민들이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4.4%죠. 이들 중에 인천 지역에 있는 외국인 주민만 해도 13만 명이 넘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외국 국적 동포, 결혼 이민자, 유학생, 외국인 주민의 자녀, 한국 국적을 취득한 자 등등등. 많은 분들이 중국에서 오시고 베트남, 태국, 필리핀, 우즈베키스탄, 미국, 몽골, 대만, 카자흐스탄 등지에서 옵니다. 지도로 보니까 우리 계양구만 해도 최소한 등록되신 분만 보면 7,188명입니다. 물론 2009년 현재고요. 지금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와 계시겠죠? 예수님 바로 문을 열고 나가셔서 우리 주변에 와 있는 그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을 믿지 않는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나아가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보내십니다. 주님께서 친히 가시려는 그곳에 우리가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 가실까요? 예수님은 복음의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있는 어린 세대, 다음 세대에게 다가가실 것입니다. 지난 2021년 갤럽 조사에 의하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종교가 뭔지 아십니까? 무신론입니다. 60%가 본인이 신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기독교가 17%, 불교가 16%, 천주교가 죄송합니다. 6% 좋습니다. 그런데 조사 대상을 19살부터 29세로 다시 좁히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상황 더욱더 심각해집니다. 자그마치 80%의 청년들은 자기가 어떤 종교를 믿지 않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분명히 21세기에 이 어린 세대와 다음 세대에 친히 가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신다면 우리도 가야 되죠. 혹시 이해 안 돼 19살부터 29살까지 청년 계시면 한번 소문 한번 들어주실래요? 좋습니다. 있으십니까? 저 이쪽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우리 계산교회는 복을 받은 교회 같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어린아이들을, 어린 세대들을 내게 용납하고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서 10장 13절부터 15절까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놀란 소식이 있습니다. 누구든지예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데 문제는 뭡니까? 그들이 믿지 아니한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하는 것입니다. 누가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누가 예수님 대신 나가지 않으면 누가 듣겠고, 누가 이 복음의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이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추수의 때 우리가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음을 믿으십니까? 우리 좌로 돌아보시면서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자, 우리 앞뒤를 향해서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다음 우리 계산교회는 예수님께서 친히 가시려는 그곳에 가셨습니다. 전 세계 많은 나라 민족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드리며 참여하며 섬겨왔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제가 모든 사역자들을 대표하는 건 아니지만 대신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정말로 뜻깊은 날입니다. 지난 1년 동안 북한을 위해서 기도했고 다양한 방법으로 통해 섬겨왔고, 또 지난 1년 동안 모았던 이 북한 선교 저금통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동전을 집어넣으면서 1,000원짜리를 집어넣으면서 함께 내 마음도 들어갑니다. 아마 이 저금통에 몇 번이나 쓰셨을까요? 10번, 20번, 30번, 100번 쓰셨겠죠. 그 안에 집어넣으시려면요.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친히 가시려는 그곳에 함께 계셨던 겁니다. 우리는 딱 한 번 한 곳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재정은 우리가 갈 수 없는 곳에 많이 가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그것보다 우리 기도는 더 많은 일들을 우리가 갈 수 없는 곳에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심은 우리의 씨앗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느니라. 이렇게 심으셨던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제 하나님의 때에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살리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겠다는 이 생명의 말씀들을 듣게 되고 우리 형제 자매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는 북한이 왜 아직도 복음에 열리지 않았는가 잘 모릅니다. 왜 북한 성도들이 끔찍한 고난을 아직도 당해야 하는지 잘 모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겠죠. 그 뜻을 비록 다 알지 못하지만 요한복음 9장에 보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고 제자들이 말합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두를 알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시며 바로 이 일을 통하여, 우리 북한 교회를 통하여, 북한 크리스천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또 이 일에 우리를 추수할 일꾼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누가복음 18장에 예수님께서 지나갈 때 또 다른 맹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소리 지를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무엇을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소리치자 예수님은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치유를 해주십니다. 이런 온전한 은혜가 우리 북한에 있는 모든 영혼과 핍박받고 있는 소말리아, 예멘, 에리트레아, 리비아, 나이지리아, 파키스탄, 이란, 아프가니스탄, 수단의 모든 영혼들에게 구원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최근 한 국제회의에 참석했을 때 중국에서 온 많은 교회 지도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공산당이 집권한 뒤에 단 한 차례라도 평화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었죠. 우리 중국에 계신 성도님들은요. 그런데 최근 들어 그 박해 정도가 매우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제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요? 무엇을 위해 기도할까요? 그렇게 얘기했을 때 대답은 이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형제님, 한 가족된 형제님, 이 핍박과 고난이 없어지도록 기도해 주지 마시고 오히려 이 핍박과 고난을 이겨낼 믿음을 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앞에 계시며 우리에 계신 그 주님께서 마치 맹인이 소리치며 간구했던 것처럼 예수님, 북한에 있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으며 주여, 이들이 자유케 되기 원하나이다. 주님, 핍박과 고난을 이겨낼 믿음을 북한에 있는 성도들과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계산교회 성도들에게 주옵소서 하고 부르짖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